네, 안녕하세요. 매나테크를 만나 매일 행복하고 그리고 글리코를 만나 이렇게 예쁜 몸매를 만드는 브론즈 PD 최문숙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제가 맡은 이 시간은 회사 소개입니다. 근데 제가 회사 소개하기 전에 제가 만난 매나테크를 보면서 저의 사업을 했었던 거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서 회사로 연결하려고 합니다. 전 이제는 평균 수명이 120세까지 된대요. 여러분들 몇 살까지 살고 싶으세요? 80? <laughs> 너무 작지 않아요? <laughs> 몇 살까지? 저는 100살까지 살고 싶어요. 그런데 그 100살까지 사는데 건강하게 살고 싶어요. 그쵸? 네, 그리고 100살까지 사는데 저는 재정도 탄탄했으면 좋겠어요. 요즘 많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사는데 재정이 정말 좋지 않아서 고독한 그 노후를 보내는 분들 여러분들 많이 보시죠? 저는 저한테 가끔 확확 체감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120세까지 사는 우리 인생이 이렇게 건강하고 재정까지 균형을 잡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는 매나테크를 만나서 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지금 많은 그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너무 변화가 크죠. 어떻게 변화될지 모르겠어요. 제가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요즘 학교를 다녀요. 다니는데 한 반에 30명인데 15명씩 A조, B조 나누어서 학교를 다녀요. 그래서 A조는 오늘 학교 갔으면 다음 주에 또 학교 가고, 이거 무슨 이게 학교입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많이, 그래서 저는 생각을 하는 게 우리가 그렇게 생각했었던 선생님들, 그죠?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했었던 모든 것들이 많이 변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코로나가 지나가고 나면 우리는 정말 단단한 대비를 하지 않으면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앞으로 120살 동안 살아가는데 정말 힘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되죠. 그런데 저는 학원을 운영을 하면서 매나테크를 만났어요. 매나테크를 만나면서 체중과 그다음에 독소와 이런 체지방을 감량을 10kg 하면서 이렇게 건강해졌어요. 사실 그 사업의 전환에서는 힌트가 있다고 합니다. 그 힌트가 그 사업을 성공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준다고 해요.
지금 우리의 힌트는 뭐죠? 면역력이죠. 예, 지금 우리의 힌트는 면역력이에요. 이 면역력을 우리가 가진다면 지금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회사는 바로 건강식품의 회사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이렇게 그래프를 보니까 계속해서 건강식품은 성장하고 있대요. 우리 이제는 보조식품을 우리가 멀리해서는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코로나를 마스크로만 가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마스크로 코로나를 우리가 이겨낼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면역력을 갖추는 그런 건강기능식품을 알게 되었고, 저는 이 건강기능식품을 가지고 있는 매나테크에 이렇게 몸을 담게 되었어요. 제가 운영을 했었던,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했었던 사업을 한번 되돌아봤어요. 제가 지금 학원을 거의 20년 동안 한 것 같아요. 제 나이가 지금 몇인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는 지금 이제 거의 20년을 했으면 꽤 많은 시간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사업을 했는데 제가 매나테크를 만나면서 사업은 두 가지의 종류가 있다라는 걸 알았어요. 물통 사업과 그리고 파이프라인이 구성된 시스템 사업이 있다는 걸 알았어요. 사실 저는 제가 시스템 사업을 하고 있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저는 아, 나는 시스템 사업에서 정말 성공하고 잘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했는데 요즘 제가 거의 지금 1년 한 5개월 만에 BPD Q를 달성을 하면서 학원을 많이 비웠어요. 그랬더니 엄마들이, 부모님들이 톡으로도 오고 전화로도 오고, 원장님 요즘 무슨 다른 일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래가면서 저를 계속 찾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제 자리가 지금 확인을 한다는 거는 뭐냐면 이렇게 제가 학원에 없으면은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었던 거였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러면서 시스템에 잘 맞춰가고 있다고 했는데 제가 학원에 한 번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까지 없으면 안 되는, 제가 그야말로 돈을 벌기 위해서 내 시간을 투자해야만 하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었던 거였어요. 여러분들은 어떠셨어요? 그죠? 그래서 저는 제가 하고 있었던 사업은 아, 시스템 사업이 아니었구나. 물통 사업이었구나. 물통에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물을 담아서 그래서 내가 그거를 충족시켜서 하는 그런 사업이었구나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 사업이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었고, 한 번은 최고 리더 사장님이신 배주원 사장님께서 강의하는 말씀을 듣고 저는 내가 그동안의 사업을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되겠구나라는 계기가 있었어요. 그게 어떤 계기였냐면 우리 리더 사장님께서 지금 14년, 15년 정도 지금 매나테크 사업을 하고 계셨다고 하셨잖아요. 저는 지금 거의 20년을 하고 있어요, 학원을. 근데 학원을 문 딱 닫으면 거기서 0이에요. 그냥 땡이에요. 그런데 우리 리더 사장님께서는 지금 얼마나 큰 사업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럼 나는 그동안에 뭐 했었던 거지? 저는 정말 한 대 꽉 맞았었어요. 그동안에 학원을 꾸려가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일을 했어요. 그래서 전국에서 탑인 학원이라는 상도 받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어떻게 아이들을 가르치길래 이렇게 열심히 재미있게 열정적으로 할 수 있어요 하고 많은 원장님들에게 노하우도 알려줬고, 그러면서 저는 그 안에 그냥 빠져들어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그게 끝까지 나에게는 그냥 학원 문을 딱 닫으면 끝인 물통 사업이었었다라는 거 볼 수가 있었어요. 시간은 돈이었었고, 그 다음에 소득과 시간의 한계와 노동력을 통해서 저는 소득을 얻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현금의 흐름에서 이렇게 보면은 저는 그래서 그 리더 사장님의 말씀을 듣고 이 현금의 흐름을 보면서 아, 내가 그동안에 내 사업이 나는 이게 내 정말 멋진 비즈니스인 줄 알았는데 이거는 멋진 비즈니스가 아니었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비즈니스 오너가 되기 위해서 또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이 사업을 해야 될까 하고 작년 2월에 제가 매나테크를 다시 만나면서 집중을 하게 되었어요. 집중을 하고 그 집중을 하면서 저는 이거를 잊지 않았어요. 내가 또다시 물통사업에 전념하는 열정은 나는 갖지 않겠다라는 걸 저는 확고하게 제가 밀어붙였고 늘 깨어 있었어요. 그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매나테크라는 회사를 제 옷에 맞게 입었고, 그리고 다행히 그렇게 제가 열정적으로 했었던 사업은 지금까지 성공적으로 많은 파트너 사장님들과 함께 매일매일 즐겁게 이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런 이 매나테크 회사는 어떤 회사였냐면 1994년에 미국 텍사스에서 출발을 했어요. 그리고 1996년에 세상에 하나도 없는 엠브로투스라는 멋진 면역력을 가진 글리코 영양소를 탄생시켰어요.
그리고 1999년에 드디어 모두가 인정하는 재무나 회계나 또 신뢰성이나 안정성 모두가 인정하는 나스닥에 상장이 되었어요. 지금까지 나스닥에 쭉 상장이 되어 있는 회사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나스닥에 상장된 회사에 입사하기 쉬울까요? 아마도 <laughs> 제가 생각하기엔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나스닥에 상장된 회사에 우리 모두가 입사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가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R&D 제품 개발에 회사는 계속해서 투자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글리코 영양소 앞 시간에서 자세히 들었지만 글리코 영양소는 절대로 가볍게 만들어지는 영양소가 아니었죠. 과학이 만들어낸 영양소라고 저는 믿고 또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과학이 만들어낸 이 영양소는 이 회사는 유통에 신경을 또 제품 전달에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제품 개발에 계속해서 5천만 불 이상 투자를 하고 있대요. 이렇게 멋진 회사에 우리가 함께 몸을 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회사는 이제 중국의 오픈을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아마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오픈이 조금 늦어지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어요. 원서버로 26개국, 전 세계에 26개국이 진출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원서버로 26개국이 진출되어 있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나라의 진출을 보면은 거의 다 뭐를 느낄 수 있어요? 선진국인 나라였어요. 그래서 모든 선진국인 나라들이 이렇게 매나테크가 오픈되어 있고, 원서버로 오픈되었기 때문에 아마 중국이 오픈이 된다면 우리에게는 더 큰 사업의 성장을 가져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다음에 회사는 M5M이라는 멋진 사회적 기업을 지금 펼쳐나가고 있어요. 여러분, 탐스라는 신발 회사 아시죠? 네, 그 회사에서 내가 신발을 하나 사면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이 그 신발을 한 켤레 신는 그런 멋진 그 사업의 기준점을 가지고 있는 회사죠. 신발이 그렇게 좋지 않아도 괜찮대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회사도 마찬가지 지금 많은 영양실조로 또 많은 어려움으로 죽어가고 있는 전 세계의 아이들을 이렇게 멋진 글리코 영양소로 아이들을 새롭게 살려내는 M5M이라는 사회적 기업을 지금 펼쳐나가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동 구매를 해서 내가 제품을 받을 때마다 우리 아이들에게 이렇게 영양소를 간다는 것은 정말 우리가 많은 좋은 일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아이들을 직접적으로 살릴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영양소를 줄 수 있는 이런 회사에 우리가 응원하고 그리고 함께 열심히 이 회사를 펼쳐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짧게 이렇게 회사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